내가 미쳐요 아주. 내가 정훈이 생각해서 술 좀 작작 먹으라 그랬지. 난 여기서 혼자 애 키우느라 뼈가 빠지는데 남편이란 작자는 술만 먹고 돌아다니고 아주 신났네 신났어.
아유 알았어 알았어 신경 쓸게. 오늘 영업 이 팀이 상반기 최우수 실적팀이 됐습니다.
죽자고 그냥.
아유 이게 진짜.
자식 버리고 마누라 버리고 내.
내가 오빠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.
학교 안 가냐? 어?
왜 돈 안 보내? 월급만 지났잖아.
요즘 소화 잘 안 되시죠? 조직 검사 결과를 보니까 선생님께서는 조금 심각한 보호자분 같이 안 오셨나요?
무슨 일 있으세요? 왜 갑자기 그만두시는 겁니까?
사정이 그렇게 됐네.
미국에 있는 가족들한테 보내시려는 거구나.
우리 아들 많이 컸네.
아빠, 근데 언제 와? 아빠랑 여행도 가고 싶고 야구도 하고 싶은데.
쎄 빠지게 애들 키워봤자 지들 혼자 큰 줄 알고.
아 꺼지라고 좀!
나도 비행기 타고 멀리 떠나고 싶다.
떠나세요. 더 늦기 전에.
부장님은 사는 법을 아시는 것 같습니다.
그냥 살아가는 거지.